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맞춤법, 맞춤법 검사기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글을 쓰거나 아니면은 번역, 이제 번역 원고를 다 만들고 나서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그 맞춤법 교정, 교정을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뭐 한글, 한글 편집기 보면은 이렇게 뭐 빨간 줄로 이렇게 돼 있긴 하지만 근데 저는 그, 거기, 그것보다는 이 한국, 한국어 맞춤법 검사기 사이트를 이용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 글 쓰시는 분들은 이 사이트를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 그 가장 그래도 제일 정교한 것 같고, 음, 그 많이 아마 다른 프로그램에도 이, 어, 이, 음, 이 맞춤법 검사기가 사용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번역, 번역 원고를 이제 출간하기 전에 한번 맞춤법 검사기를 한번 돌려보려고 하는데요. 네, 그래서 이 사이트 주소는 speller 점 씨에스 점 부산 점 에이씨 점 케이알 부산대학교, 예, 에이씨 점 케이알 이거 가서 대학교 도메인이잖아요. 부산대학교에서 만든 검사기입니다. 음, 근데 공지사항 보니까 지금 대량으로 지금 뭔가 검사기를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서버 비용이, 클라우드 서비스 비용이 많이 나온다고 지금 불편을 토로하고 있는데, 이런 좀, 음, 몽매한 사람들 때문에 저같이 이제 꼭 필요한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이렇게 글 쓰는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죠. 좀 제발 이런 좀 몰상식한 짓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피해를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자기들 이익을 위해서. 아무튼 이렇게 공지가 올라와 있으니까 이게 좀 너무, 어, 이기적으로 사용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보시면 우리 웹 검사기 서비스는 개인이나 학생에게 비상업적 용도로만 무료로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에 대응하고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서비스 이용 패턴을 꾸준히 점검하여 상업적 이용과 대규모 데이터 수집 목적의 이용을 제한하겠습니다. 개인이나 학생 사용자분들은 기존같이 계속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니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상업적 용도나 데이터 정제 수집 용도로 검사기를 활용할 경우 회사로 문의해달라고 하네요. 꼭 읽어보시기, 읽어보시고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한번 맞춤법 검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번역, 지금 소설, 단편 소설을 번역해서 이제 전자책을 만들고 있는데, 이제 그 삼 장을 지금 한번 그리고 다 이렇게 모두 선택해서 검사기에 넣고 돌려보겠습니다. 예, 붙여넣은 다음에 저는 강한 규칙 한번 적용 한번 해볼게요. 문서의 양에 따라 시간이 걸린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좀, 네, 그래도 뭐 한 몇십 초 내에 나오네요. 지금 쭉 보니까 뭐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번역자분께서 꼼꼼히 해주신 것 같아요. 제가 번역한 게 아니라 예, 번역자분 따로 계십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교정 대상 문서에 표시가 되어 있고, 이렇게 또 항목별로 이렇게 오른쪽에는 고쳐야 할 어떤 내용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세면 주변 잘 정도로, 아, 정도로, 아, 이거 잘못됐네요. 음. 근데 이런 거 진짜 지나치기 쉽거든요. 정도로, 네, 정도로. 네, 틀려, 이거 그냥 안 고치고 나왔으면 그대로 출판이 될 뻔했어요. 그러면 보- 이렇게 독자가 읽다가 이게 뭐야? 얘네들 이렇게 무성의하게 책을 내, 뭐야, 대충 해서 이렇게 내다니 해서 신뢰를 잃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 맞춤법 하나 틀려갖고 굉장히, 네, 독자들이 거슬려 하면 안 되니까. 네. 세된 목소리 당근 사세요를 당근 사세요 떼어쓰라고 하네요. 당근 사세요. 이제 그건 안 떼도 될 것 같은데. 네, 안 떼도 될 것 같아요.
네, 이건 안 떼겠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판단을 하는 거예요. 뗄까 말까 이런 건. 이제 얘가 이제 막 검사기에서 알려주더라도 이거를 내가 고칠지 말지는 본인이 결정을 하는 겁니다. 그런 거 이제 이런 건 그 근데 검사기가 이게 사람 이름인지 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고치라고 나오는 건 이런 건 무시해야죠. 이것도 이제 등장인물 이름인데, 그리고 쭉 밑에 보면은 묘한 목소리 감동을 했다. 감동을 느꼈다. 아, 훨씬 좋죠. 네, 이런 거 좋아요. 전날 저녁부터 듣지 못했던 어, 디죠? 어, 그녀의 목, 묘한 목소리에 감동을 감동을 느꼈다. 감동을 했다. 감동을 느꼈다. 묘한 감동을 했다. 이건 좀 애매하네요. 감동을 느꼈다. 이게 감동 자체가 느낌이라는 게 있으니까 감동을 했다. 어떤 게 나올까요? 묘한 목, 목소리에 묘한 감동을, 묘하게 감동, 묘한 감동을 느꼈다. 목소리에 감동을 했다. 묘한 목소리에 묘한, 묘하게 감, 묘하게, 묘한 감동을 느꼈, 묘하게, 묘한 감동을 느꼈다. 그냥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지금 이게 나눠서 보여주거든요. 분량이 많으면. 어, 이것도 볼게요. 네, 이것도 주세요라고 주세요. 침대 뒤에 주세요. 네, 요런 건 이게 잘못, 예, 마침표 찍어줘야죠. 뭐, 요건, 떼어, 이것 좀, 뭐 아시는 분 계실까요? 어, 떼어, 이거 따옴표 뒤에, 이렇게 인용부호 뒤에 떼어야 되는지 붙여야 되는지 정확히 모르겠네요. 저는 이제 붙여, 붙여놓을게요. 어, 마른 기운은 어, 높아요. 주포한 여러 겹 입히죠. 여러 겹. 아, 네. 여러 겹. 여러와 겹. 예. 그러니까 여러 번, 뭐 이런 거랑 같으니까, 아, 겹을 띄어 써야겠네. 여러 겹, 겹 입히자. 음, 살아있어. 내내 계속 띄어 쓰라고 하네요. 얘는. 아, 붙었, 붙으라고? 어, 잠깐만, 잠깐만요. 주세요. 어, 어, 그쵸. 붙여, 붙, 붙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살아있어. 나 살아있어.
어디죠? 아, 어딘지 모르겠네. 여러 겹 입히자. 살아있어 하고 울고 싶었는지, 울고 싶고 싶었는지. 바보같이 다 부질없는 짓이에요라고 말했다. 네, 이거 이렇게, 이거 영문에서 보면은 이게 쉼표 찍어주는데, 요거를 마침, 옮기실 때 마침표로 안 바꾸셨어. 네, 이런 건 조심해야죠. 야, 한국, 우리 영어랑 한국어랑 이게, 이 어떤, 잠시만요. 좀 전화가, 전화가 오고 있어서, 잠시만요. 아, 네. 전화, 지금 전화가 와갖고, 아, 다시, 어디, 어디부터 해야 되죠? 아, 여기, 여기인 것 같아요. 부질없는 짓이에요. 여기, 여기도 또 쉼표를 찍었나요? 또, 아, 아니구나. 이거, 네, 저, 이건 수정했구나. 어, 네, 이건 다 이제 사람 이름이라, 이제 외국, 예, 외국 사람 이름이라, 얘가 이제 인식을 못하는 거죠. 그러는 개, 그죠. 그러는 것이, 이제 개는 것이의 이제 줄임말이니까 띄어쓰기 해야죠. 제가 이거 이분께 맞춤 검사 해달라고 안 해서 이렇게 좀 이렇게 맞춤법이 안 맞는 곳이 좀 나오네요. 어디지? 그냥 여기 내 눈- 자신을 위해서 그러는 게 좋아요. 자신을 위해서도 그러는 게 좋아요. 그다음에 어 여기, 여기- 여기도 또 계속 쉼표 찍었죠. 네, 이렇게 보면서 계속 고쳐야 됩니다. 글은 계속 고쳐야 돼요. 이게 고쳐도 고쳐도 계속 나오거든요. 뭔가 나오기 때문에 글은 고치면 고칠수록 좋아집니다. 지금 이것도 세 번째가 네 번째인가 고치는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계속 나오잖아요. 막 일을 마무리할게요. 아, 봐봐. 마무리할게요. 왜? 뭐가, 뭐가 문제지?
할게요. 네. 자, 이런 거. 이런 거 그냥 습관이에요. 이런 건. 평소에 이렇게 쓰기 때문에 그 하는 말이 그대로 이 글로 표현이 되는 거죠. 그 평소에도 정확하게 말을 하고 쓰고 하는 그 습관을 들여야 그래서도 이제 그런 게 묻어나는 거거든요. 저도 엄청 이게 어쨌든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말을 할 때도 항상 조심을 하고 뭔가 틀리지 않게 말하려고 노력을 하죠. 네, 이런 것도 올린 것, 자신의 건장한 팔로, 자신의 건장한 팔로, 뭔가 또 자신의 건장한 팔로, 어디지? 그녀가 이처럼 신음하는 것으로 보아. 인데요. 그녀가, 어, 여기 있네요. 아주 올린 것 같다. 이게 지금 올린 것 같. 음, 그래서 떠버리네. 요거. 음, 시몬호가 앉자 기절한 저항도 못하고 시원. 시몬호가 꽉 앉자. 요거는 굳이 쉼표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앉자. 다음에 꼭 쉬, 쉴 필요가 없죠. 그냥 바로 읽어도 될 것 같거든요. 음, 뭐 걸리지가 않잖아요. 키가 그 건장한 시몬호가 꽉 앉자 기절한 앉자 기절한. 아, 띄었 음, 아, 한번 하는 게 낫겠네요. 왜냐면 앉자 기절한 이렇게 좀 연결되면 이상하니까 또 그에 끌려갔을 것이다. 저항도 못하고. 예, 못하고 못하다는 어떤 능력이 없다라는 거고 못하다는 하지 못하다 그런 거죠. 하다 못하다. 못하다라고 하면은 능력이 없는 없다 뭐 그런 것 같은데. 아, 잠시만요. 저희 아버지가 뭘 보냈네요.
네. 못하고, 못하다, 못하다. 여기서 못하다. 이렇게 한번 사전을 찾아보세요. 못하다. 그죠? 못하다. 일정, 어떤 일을 일정한 수준에 못하거나 그 일을 할 능력이 없다. 노래를 못하다 할 때 붙였습니다. 술을 못하다. 하지만 여기서는 저항을 못하는 건 능력이 아니죠. 하다 못하다. 그, 그러니까 저항을 하지 못한 거니까 띄었어야 돼요. 하지 못하고, 못하고, 네, 안 하고, 안 하다도 마찬가지. 하다 안 하다. 끌려갔을 것이다. 열린학번 쭉. 아, 여기는 깨끗하네요. 관짝이 너무 길어요. 재료, 이건 뭐 관짝이라고 쓸 수도 있으니까. 관짝이 표준은, 비표준어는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어, 관작이라고 쓰나? 관짝이 없네요, 진짜. 관짝, 관작. 오, 이런. 관짝이 표준어가 아니었네요. 관, 관짝. 어, 이런. 관짝이, 어, 그렇구나. 관짝, 관, 관, 관짝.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국립국어원에서 뭐라고 하나 볼게요. 관, 예. 관짝은 관의 비하의 뜻을 짝이 더해져 있다는 건가? 음, 비하이기 때문에 비표준어, 표준어는 아니지만, 뭐 쓰지, 안 써, 써서는 안 된다. 그런 규정은 없는 것 같아요. 인부가 이게 좀 약간 저기한, 음, 인부가 하는 말이니까 관짝이라고 말을 해도 비하, 비하, 약간 비하, 예. 인부가 하는 말이니까 좀 거칠게 표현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이건 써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 어, 맞춤법 검사기 쓰는 방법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 지금 이거, 이거 새로 나올 그, 새로 이제 출간할 단편 소설이거든요. 에밀 졸라의, 에밀 졸라 아시죠? 에밀 졸라, 원래 이분은 소설을 쓴지 몰랐는데 에밀 프랑스 작가 나는 고발한다인가요? 그 드레퓌스 사건. 그래서 그, 그걸로 유명하시죠? 근데 소설을 쓴지 몰랐어요. 단편 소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단편 한입 시리즈에서 이렇게 번역서를 낼 건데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어, 음, 한국어 맞춤법 검사기 쓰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아, 한번 살펴봤습니다. 요거 주소는 제가 그 설명란에 제가 붙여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가서 사용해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